김새론의 비극적 결말, 그녀의 삶과 죽음을 둘러싼 슬픈 진실. 2000년생의 그녀는 단순한 배우가 아니었다. 한때 영화 아저씨를 통해 국민 여동생으로 사랑받으며 수많은 이들의 심장을 울렸던 김새론은 순수함과 청초함 그 자체로 주목받았다. 하지만 그 화려했던 별빛 아래에는 상상도 못할 어둠과 고통이 자리 잡고 있었다. 모든 것은 2022년 5월 18일 서울 강남구 청담동의 한복판에서 시작되었다. 찬바람이 불어오는 그날 밤, 한순간의 부주의가 영원한 후회로 바뀌었다. 음주운전 사고가 발생하며 순수했던 그녀의 이미지는 한순간의 추락의 굴레로 돌변했다. 당시 김새론의 혈중 알코올 농도가 법적 기준을 넘어서며 대중에게 큰 실망을 안겨주었다. 이 사건은 단순한 사고가 아닌 그녀의 인생 전체를 뒤흔들어 놓을 전환점이 되었다. 사고 이후 김새론은 드라마 트롤리에서 하차하며 연예계 활동을 잠정 중단했다. 하지만 단순히 작품에서 물러난 것 이상의 의미가 있었다. 대중의 시선은 이미 한순간에 얼어붙었고 한때 전 세계가 그녀의 눈빛에 매료되던 그 찬란한 시절은 순식간에 잊혀진 채 차가운 현실 앞에 무릎 꿇게 되었다. 대중은 실망과 분노로 얼룩진 기억 속에서 그녀를 바라보았다. 그녀가 보여줬던 순수하고 빛나는 이미지와 달리 사고 이후 드러난 어둠은 단순한 실수가 아닌 한 인간의 내면 깊은 곳에 자리한 불안과 상처를 대변하는 듯했다. 무수한 비난과 혹평이 SNS와 언론을 통해 쏟아지면서 그녀에게 보내진 위로의 말 한마디조차 들리지 않았다. 이는 단순히 한 배우의 실패라기보다는 사회가 한순간의 실수에 대해 얼마나 혹독한 잣대를 들이대는지를 상징하는 아이러니였다. 경제적 어려움과 심리적 압박은 그녀의 내면을 서서히 갉아먹어갔다. 연예계에서 쌓아온 찬란한 영화적 영광은 점점 사라져갔고 남은 것은 끝없는 후회의 그림자뿐이었다. 그 후유증은 단순한 사회적 낙인뿐 아니라 개인의 정신세계에 깊은 상처로 남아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데 커다란 무게로 작용했다. 이러한 심리적 압박은 단순한 우울감을 넘어 그녀를 더욱 외로운 고립 속으로 몰아넣는 악순환의 시작이었다. 시간이 흘러 그녀는 연기 복귀를 시도하며 다시 한 번 도약의 기회를 꿈꾸었다. 연극 동치미에 출연하겠다는 소식이 전해졌을 때 일부 팬들과 평론가들은 그녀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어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다. 그러나 그 목소리는 얼음처럼 차가웠다.
과거의 실수를 용서하지 못하는 대중의 마음은 이미 굳어버렸고 언론과 SNS는 그녀의 모든 행보를 예리한 시선으로 감시하며 혹평의 화살을 멈추지 않았다. 이러한 반응은 단순히 개인에 대한 비난이 아니라 사회적 기대와 잔혹한 도덕적 기준이 얼마나 무거운지, 그리고 그 기준에 미치지 못한 한 사람이 어떤 고통을 겪게 되는지를 여실히 보여준다. 그녀의 연기 복귀 시도는 단순한 재기의 외침이 아니라 스스로의 존재를 재확인하려는 필사적인 시도였다. 하지만 과거의 그림자가 짙게 드리워진 현실 속에서 그녀가 내딛는 발걸음 하나하나는 대중에게는 용서받기 어려운 실수의 연장처럼 보였다. 김새론이 겪은 고립과 외로움은 단순한 연예계의 경쟁만이 아니라 사회 전체가 한 사람의 실수에 대해 얼마나 냉정하고 가혹한 평가를 내리는지를 반영한다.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한순간의 실수가 그 사람의 전생애를 결정짓는 척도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다. 그녀의 실패와 좌절 뒤에는 과도한 사회적 압박과 비난, 그리고 끊임없는 자기 비판이 자리 잡고 있었다. 이 모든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해 그녀의 마음을 점점 더 고립의 깊은 틈으로 몰아넣은 것이다. 결국 김새론에게 남은 것은 대중의 냉혹한 평가와 지나친 도덕적 잣대 속에서의 끝없는 고독뿐이었다. 그녀의 복귀 시도는 한때 빛났던 별을 다시금 되살리려는 노력으로 보였지만 이미 대중의 기억 속에는 실망과 분노의 자국만이 깊게 새겨져 있었다. 이렇듯 사고 이후 이어진 그녀의 고통스러운 여정은 단순한 개인의 비극을 넘어 우리 사회가 한 사람에게 얼마나 큰 상처를 남길 수 있는지, 그리고 그 상처가 어떻게 파국적인 결과로 이어질 수 있는지를 극명하게 보여준다. 이 모든 논리적 분석은 단순히 사건의 연속이 아니라 사회적 기대와 인간 심리의 복잡한 상호작용을 반영하는 결과물이다. 김새론의 사례는 우리에게 한 가지 중요한 질문을 던진다. 과연 우리는 한순간의 실수에 대해 얼마나 관대할 수 있으며 그 실수가 한 인간의 모든 것을 결정지어도 되는가? 그녀의 비극적 결말은 단지 한 사람의 실패가 아니라 사회 전체가 지니고 있는 치유되지 않은 상처와 그 상처를 극복하기 위한 깊은 반성과 이해의 필요성을 상기시켜준다. 김새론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잔인한 현실을 직시하게 만든다. 대중의 차가운 시선과 혹독한 비난은 결국 한 사람의 삶을 송두리째 무너뜨리고 그 파국은 다시 사회 전체에 깊은 회한과 슬픔을 안겨준다.
그녀의 실패를 통해 우리는 인간에 대한 이해와 관용, 그리고 진정한 치유의 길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금 생각해보게 된다. 이러한 논리적 분석과 함께 우리 모두가 조금 더 따뜻한 시선으로 서로를 바라보며 한 사람의 과거 실수가 아닌 미래의 가능성을 믿어주는 사회가 되기를 희망해본다. 2023년 8월 그녀는 또 한 번 복귀의 불씨를 지피려 했다. 비터스위트 뮤직 듀오에 출연하며 무대에 다시 서려는 의지를 보였지만 대중은 이미 그녀의 과거에 머물러 있었다. 사람들은 아직 때가 아니다, 반성의 시간이 충분치 않다는 목소리로 그녀를 외면하며 복귀 시도 자체가 무모하다고 비난했다. 그러던 중 2024년 3월 배우 김수현과 함께 찍은 사진이 공개되며 다시 한번 논란의 불길이 일어났다. 그 사진은 두 사람이 단순한 동료 이상의 관계에 있다는 추측마저 불러일으켰고 이내 인터넷은 소문과 루머로 가득 찼다. 김새론은 곧바로 그 사진을 삭제했지만 이미 대중의 신뢰는 완전히 무너져 있었다. 이후에도 그녀는 연극 무대에 다시 도전하려 했지만 건강상의 문제와 대중의 강경한 반발로 결국 하차하고 말았다. 한때 칸 영화제 레드 카펫을 두 번이나 밟았던 그녀의 이름은 이제 오로지 비극과 실패, 그리고 회한으로만 기억될 뿐이었다. 끊임없이 쏟아지는 비난과 외면 속에서 그녀는 점점 더 깊은 절망에 빠져들었고 결국 심리적 압박과 생활고의 무게를 견디지 못했다. 2025년 2월 16일 서울의 한 자택에서 차가운 주검으로 발견된 김새론의 소식은 전국에 충격을 안겨주었다. 그녀를 마지막으로 본 친구는 약속 장소에 나타나지 않는 김새론을 걱정하며 집으로 달려갔고 그곳에서 쓰러진 그녀를 발견한 후 신고를 하게 되었다. 경찰은 사건 현장을 면밀히 조사했으나 외부의 어떠한 범죄 흔적도 찾지 못했다고 전했다. 오로지 그녀의 내면에서 쏟아져 나온 무거운 절망과 슬픔만이 그 모든 것을 설명할 수 있었다. 김새론은 한때 어린 시절부터 영화계에 주목받는 아역으로 등장하여 강렬한 연기력과 진솔한 감정 표현으로 관객들을 사로잡았다. 그녀가 출연한 영화들은 단순한 오락거리를 넘어 한 인간의 삶의 궤적과 사회의 어두운 면을 적나라하게 드러내며 깊은 울림을 주었다. 그러나 음주운전 사고 이후 그녀에게 남겨진 것은 회한과 자책, 그리고 다시는 돌아올 수 없는 과거뿐이었다. 사건 이후 김새론은 연예계를 떠나 성수동의 한 카페에서 매니저로 일하며 생계를 유지하려 했지만 스타로서의 영광과 추억은 이미 완전히 잊혀진 듯했다. 그녀의 고통스러운 눈빛과 무너진 자존심은 단순히 한 사람의 비극적인 결말을 넘어 우리 사회가 만들어낸 냉혹한 현실을 여실히 드러냈다.
대중은 그녀의 실수만을 기억하며 그녀가 겪어야 했던 고통에 대해 조금도 눈감아주지 않았다. 김새론의 삶과 죽음은 우리에게 많은 질문을 남긴다. 한때 찬란했던 빛을 발했던 그녀에게 왜 그렇게 잔인한 운명이 기다리고 있었을까? 우리가 너무 가혹하게 그녀를 몰아세운 것은 아닐까? 그녀의 마지막 순간 차가운 주검으로 발견된 그날의 공허한 풍경은 우리 모두에게 한 번쯤 깊이 생각해보게 한다. 혹시 우리 사회가 한 사람에게 베푼 무관심과 냉혹한 판단이 이렇게 또 다른 비극을 낳을 수 있는 것은 아닐까? 김새론의 이야기는 단순한 개인의 불행을 넘어 우리 모두가 함께 짊어진 사회적 책임과 지위의 필요성을 상기시킨다. 그녀가 남긴 짧은 생애의 기록은 끝없는 절망과 고통 속에서도 한때 빛났던 인간의 본질적인 아름다움을 기억하게 만든다. 이제 그녀는 더 이상 세상의 아픔을 느끼지 않아도 되는 곳에서 모든 짐을 내려놓고 영원한 안식을 찾기를 바랄 뿐이다. 이 비극적인 결말 뒤에 숨겨진 슬픈 진실은 우리 모두에게 한 가지 중요한 메시지를 던진다. 인간은 누구나 실수를 할 수 있으며 그 실수로 인해 치명적인 후폭풍을 맞을 때 사회는 조금 더 따뜻한 위로와 격려를 건네야 한다는 것이다. 김새론의 눈물 어린 이야기가 다시는 반복되지 않도록 우리 모두는 조금 더 깊이 있는 이해와 배려를 가져야 하지 않을까? 이 사건 이후 언론계는 충격과 경악을 금치 못하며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주요 신문과 방송국은 단숨에 김새론의 과거와 현재를 철저히 분석한 기사를 내놓았고, 한순간의 실수가 한 생애를 송두리째 무너뜨렸다는 제목 아래 그녀의 불행한 여정을 상세히 재조명했습니다. 특히 몇몇 언론사는 그녀의 이미지를 한때 찬란하게 빛났던 국민 여동생에서 완전히 추락한 아이콘으로 전락한 모습을 극적으로 표현하며 그녀에게 보내진 대중의 냉혹한 시선은 과연 공정한가? 라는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SNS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그녀의 복귀 시도마다 과거의 실수를 다시 소환하는 듯한 혹평이 쏟아졌고, 일부 칼럼니스트들은 연예계의 냉혹한 이중잣대가 결국 한 사람의 생명을 앗아갔다며 사회 전체의 도덕적 책임을 묻기도 했습니다. 또한 몇몇 방송에서는 생방송 인터뷰 형식으로 김새론 사건을 다루며 과연 우리 사회는 한 사람의 실수를 얼마나 용서할 수 있는가? 라는 주제로 심도 있는 토론을 벌였고, 그 결과는 대중의 심경을 자극하는 동시에 충격적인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언론의 이러한 강렬한 반응은 단순한 사건 보도를 넘어 사회적 기준과 도덕적 잣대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게 만들었습니다. 한편 일부 미디어에서는 김새론의 삶을 회한과 후회의 상징으로 보며 끝없는 비난 속에서 그녀가 겪은 고독은 우리 모두에게 큰 경종을 울린다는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한 배우의 실패를 넘어서 대중과 미디어가 한 사람의 실수에 대해 얼마나 가혹하게 반응할 수 있는지를 여실히 드러내는 대목이었습니다. 결국 김새론 사건에 대한 언론의 극적인 반응은 단순한 뉴스 이상의 의미를 내포합니다. 한때 찬란했던 별이 한순간의 실수로 무너지는 과정을 생생하게 보도하며 우리 사회가 지닌 냉혹한 평가와 잔인한 도덕적 기준에 대한 깊은 성찰을 요구하게 만든 셈입니다.